자, 들어와. 누가 초이스 될 건데? <laughs> 어? 내가 오늘 니네 초이스 다 해줄게. 어? 양 옆에 두 명씩 앉혀놓고 내가 초이스 완벽하게 해줄라니까 들어와. 자, 일단은 오늘은 여러분들 이 조찌거리가 아닙니다. 자, 행사예요, 행사. 어? 아니, 이거를 조찌거리라고 표현해주지 마세요. 자, 일단은 그 5월 6일 성스러운 행사입니다. 성스러운 행사고요. 어떤 걸 좀 진행을 할 거냐면은, 자, 보시죠. 일단은 영변을 좀 채울 겁니다. 좀 영변을 좀 채워야 될 것 같아. 특히나 이 토발드. 자, 컬렉션 좀 보여드릴게요. 토발드. 이게 무조건 있어야겠더라고. 데미지 reduction 2, 스킬 데미지 증폭 3%, PVP 회피 2, 그 다음에 또 스킬 데미지 증폭 3%, 총 6%가 올라가고요. 힐 증폭은 의미 없는 거니까 제외하고, damage reduction 무시 2, 스킬 저항 4. 이거 무조건 있어야겠더라고. 예. 자, 카드 충전을 할 건데 12시 반에 농협 점검이 풀립니다, 여러분들. 12시 반까지 좀 노가리 좀 까다가 조금 이제 충전을 좀 진행을 하고 바로 일단 행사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전설 도전까지 가면 좋은데, 자, 이 토발드, 그 다음에 나딘, 카몬 에스터스, 자, 토마, 요 네 마리를 채울 생각으로 일단은 행사를 진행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자, 요 네 마리가 일단은 좀 뽑혀야 일단 컬렉션이 좋으니까. 전설은 두 번째예요. 지금 현재 전설은 2순위입니다, 여러분들. 전설은 2순위고, 만약에 여기서 전설이 뽑힌다고 하면은 프린테사, 아이고 아무거나 나와라 일단은. 예, 바츠 램스하트나 프린테사나 아무거나 나오면 되니까 둘 중에 하나 일단은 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문주 농축한 거 냄새 맡고 급하게 행사하는 거냐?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자, 본주 형님께서 제가 방송 안 할 때 지금 야간에 지금 게임 하셨거든요. 아까 문주 방송 보셨으면 아실 거야. 게임 하셨는데 혼자서 20만 다이아를 그냥 까먹으셨어. 그래갖고 내가 그 또 틈새 공략을 했죠. 형님과 저의 또 음과 양의 그런 또 조화가 이루어져서 기운이 뭉쳐버린다. 그러면은 형님 전설이고 컬렉션이고 채울 수 있을 겁니다. 내가 또 요거 했지. <laughs> 자, 일단 건건 형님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제가 스타트를 끊어서 똑같은 20만 다이아로 몇 마리를 뽑는지 좀 지켜봐 주시면서 바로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루이스 마틴님 멤버십 가입.
나의 쇠뻑을 보겠어요. 갑니다.
뭐야, 씨. 첫 판부터 그냥 금세 꽂혀버리는데? 야, 씨, 뭐냐? <laughs> 자, 오늘은 아니 역시나 진짜 제발, 예? 휘발유가 좀 아니기를 좀 바래보면서 550장 제발 의미있게 좀 사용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라 그냥 첫 판부터 깔끔하니. 헤헤이, 까비. 첫 번째 뽑기에 금색 칼, 두 번째 뽑기에 올검빵. 야, 느낌이 씨. 자, 잠깐만 방 한번 바꿔볼게요. 예? 자, 두 번째 금색. 자, 좋습니다. 야, 이거 씨 휘발유 느낌이 왠지 그냥 쎄하게 강하게 들어버리는데? 3만 다이아에 지금 일단 노영변, 3만 다이아에 노영변, 금색 두 번, 금색 세 번. 자, 일단 갈게요. 아이씨, 일단 칼을 뽑았으면 뭐라도 쓰려야지. 예? 야, 진짜 이 노래 틀어서 그런다. 쇼쇼 퍼킹 퍼킹 막. 야, 노래 꺼봐봐 일단은. 이런 조치거리 진짜 노래 껐어요. 나오면은 진짜 노래 끄고 가야 돼. 야, 씨. 자, 괜찮아 여러분들. 뽑기에서 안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일단 영변 컬렉션을 채워야 되는데 뽑기에서 안 나오면 뭐다? 바로 그냥 우회해서 전설 도전으로 우회해서 <laughs> 전설 도전 해버리면 돼요. 멘트! 그렇지. 야, 부금이 문제였나 본데? 어? 자, 좋았다. 자, 일단은 리털이 나왔는데 리털이 <laughs> 변신 아니야. 리털이 변신. 용사 리털 자 바나민. 자, NC는 항상 이런 것들을 잠수 패치를 진짜 무지하게 많이 하거든요. 유저들이 모르게. 자, 일단은 여러분들 기존에 중복 두 마리가 있었어요. 기존에 오! 컬렉션 좋아! 마법명중 1! 근거리 데미지 reduction 1! 야, 좋았다. 아까 그거 난쟁이 그거 컬렉션이었나 보네요. 여러분들 일단 희귀 컬렉션 하나 채웠습니다. 아니 진짜 상당히 이거 지금 잠수 패치한 느낌이 진짜 쎄하게 들어버리는데? 20만 다이아가 녹고 있는 지금 똘건이 방송을 시청 중이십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똘건이 방송에서 희로애락만 같이 느껴주시고 좋든 나쁘든 좋은 추억만 가슴속에 묻어가시고 게임은 플레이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난이 아니야 진짜로. 자, 방 안 바꾸고 그냥 이 방에서 다 까볼게요. 일단 내려놨습니다. 뭐 똥이고 된장이고 이런 거 모르겠어요. 일단 내려놨어요. 자, 에이르나가 나오냐. 씨바. 야, 뭐야.
에이르나 이거 몇 번 뽑는 거예요, 이거? 이거 존나 안 나오는 건데 에이르나가 여기서 왜 나오냐고. 야, 아니 내가 아무리 초이스를 좋아해도 에이르나가 지금 나와주는 건 아니잖아. 나는 지금 토발드를 원하는데. 아, 난쟁이 진짜 존나 잘 나오던데 왜 이럴 땐 난쟁이가 안 나오냔 말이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로. 자, 나 에이르나 진짜. 아, 진짜 초이스 잘못했다 진짜. 어? 아, 토발드가 나와야 되는데 토발드가. 어? 야, 오늘 에이르나 다른 데서 나왔어요? 두 땅째입니까? 자, 그만 좀 나와라, 그만 좀. 에? 다시 한번 줄까요? 금색돌 나왔습니다. 금색. 예. 예끼 진짜 멘트 안 주겠지? 그렇지, 네가 뭔데. 예. <laughs> 아, 진짜 해탈을 한다, 해탈을 해. 예? 자, 지명 아니에요. <laughs> 아니, 무슨 지명입니까, 여러분들? 어? 또 5분에? 제발! 금색 잘 꽂힌다, 이제. 어? 막바지라고 또 리모컨 눌러주냐? 멘트 한번 떠봐라! 그렇지! <laughs> 자, 세 마리. 아, 진짜 만족할 수 없어. 어? 세 마리는 나왔지만은 지금 만족이 안 돼. 최소 뽑기에서 5마리는 뽑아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세 마리가 나와 있는 상태인데 20만 다이아요, 여러분들. 세 마리 일단 뽑았으면은 이게 뭐 평타입니까? 상타입니까? 중타입니까? 아니면 잘 못 뽑은 겁니까? 예? 참 나도 궁금하네요. 몇 마리가 나와야지 잘 뽑은 거고, 어? 모르겠습니다. 진짜 머리가 아파버리네요. 예? 욕심 없다. 한 마리만 더 줘라. 한 마리만. 예? 한 마리만 더 줘서 일단 네 마리 뽑고 총 6마리도 가져가자. 왜냐면은 지금 중복이 2마리가 있어요. 어? 어차피 지금 컬렉션 안 나올 것 같으면은, 예? 웬만하면 한 마리만 더 줘라. 예? 자, 일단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하고요. 7300 다이아 남았습니다. 자, 일단 제법을 좀 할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 3마리 뽑았는데 합성을 전부 다 하고 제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마리면은 진짜 영변 뽑기에서 3마리 뽑았으면은 그래도 적당히 뽑은 거 아닌가? 아, 아니다. 덜 뽑았다. 확실한 건 좀 덜 뽑은 거 같네요. 자, 일단 희귀 합성. 자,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서가 이제 준준결승입니다. 2마리만 보고 가겠습니다. 떠라! 씨! 아우! 씨! 제발! 오, 좋았어! 일단 멘트. 오! 컬렉션! 자, 좋습니다. 일단 컬렉션. 나이스. 가자! 제발! 아, 2마리. 자, 일단 요 정도면 평타죠, 여러분들. 음? 일단 필라르는 있어. 자, 준결승 제발 여기서. 자, 또 똑같이 2마리 보고 갈게요.
아, 한 마리, 씨. 한 마리라도 나온 걸 지금 다행으로 생각을 해야겠죠, 여러분들? 예? 제발! 오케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마리. 자, 일단 교체할게요, 여러분들. 에릭 있어. 빠세! 자, 한 번씩만 교체할 겁니다, 여러분들. 차! 아, 카난. 차! 아, 교체로 뽑아야 될 것이, 여러분들. 지금. 자, 이건 나왔고요. 이제 교체로 나오는 건 토마 한 마리 남았습니다. 토마만 뽑으면 돼요. 토마. 토마만 남으면 돼요. 토마. 제발. 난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 오? 그렇지! 여러분들, 이겁니다. 일단은 신규 컬렉션. 교체로 나오는 거 두 마리 다 뽑았고요. 에이르나 가고 토마 왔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영웅 컬렉션 뽑기에서 나오는 거 나딘 그리고 토발드 제외하고, 자, 카몬 에스터스 토마까지. 자, 일단 컬렉션 얻어갑니다. 컬렉션부터 좀 확정을 좀 눌러보도록 할게요. 토마 보자. 자, 치명타 reduction 2, 명중 1, 위즈 2. 자, 이렇게 3개 올라갔고요. 자, 카몬 에스터스 확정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무기 데미지 내성 4%, 어질 2, 방어력 2, 5, 회피 2. 야, 뭐야, 치명타 2%. 졸라게 많이 올라가네. 자, 일단 컬렉션이 이만큼 올라갔고요. 일단 무과금은 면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응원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일단 무과금은 면했습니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일단은 바로 한번 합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지배들만 모아봐. 자, 들어와. 누가 초이스 될 건데? <laughs> 어? 내가 오늘 니네 초이스 다 해줄게. 어? 양 옆에 두 명씩 앉혀놓고 내가 초이스 완벽하게 해줄라니까 들어와. 자, 여자 네 마리. 아, 어이없네. 자, 합성 갈게요, 여러분들. 자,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채팅창에 전사람 한 번씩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가보자. 진짜 똘건아, 제발. 쌍칼 스크라이드 나와버려. 데슬 나와버려. 어? 제발 그냥 한 방에 뽑아버려. 어? 오! 와! 제발! 스크라이드! 야!
무과금은 없어! 이거지! 지났다! <laughs> 무과금은 없어! 이게 똘건이지! <laughs> 야, 좋았다. <laughs> 무과금은 없어버려! 야, 이거지! 전설 한 마리 추가됩니다, 여러분들! 야, 외쳐 똘건아! 지렸어! 야, 20만 다이아에 영웅 컬렉션, 희귀 컬렉션, 전설까지 가져갑니다! 자, 제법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프린테샤, 바츠, 램스아트 두 마리 중에 나와줘야 됩니다. 야, 이거 두 마리 중에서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면 진짜 어떡하냐, 이거. 좆됐는데, 이거. 둘 중에 한 마리가 꼭 좀, 제발 꼭 좀 나와줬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램스아트냐, 프린테사냐, 그것이 무엇이든 나와라. 데슬 씨발. 아, 왜 데슬이야? 한 번만 더 돌리고 안 나온다 그러면은 본주 형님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안 나오면 심하이 할게요. 일단 여기서 제 뽑에서 안 나오면은 심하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생각 하지 마. 원래 첫 번째로 가는 게 맞아. 제법 갈게요. 자, 갑니다. 3, 2, 1. 제발. 야, 씨발, 다시. 다시, 다시! 제법이 장난이냐? 에? 야, 이거 전설 뽑으면 뭐하냐? 제법에 뒤지네, 이거. 자, 여러분들 이거 전설 뽑으면 뭐합니까? 진짜 이거 전설에, 이거, 아, 제법에 뒤져버리네. 이번에 안 나오면 4만이죠? 4만 맞나? 3만 다이아인데, 형들 이번에 안 나오면 4만이죠? 본주 형 지금 주무셔. 5만이라고? 야, 씨. 머리 아프네. 어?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세 번째까지는 그냥 그렇다고 치자고. 근데 봐봐. 9,900 다이아. 그 다음에 얼마였죠, 형님들? 19,000이었나요? 19,000 다이아. 다음번에 29,900 다이아. 6만 다이아야, 6만 다이아. 어? 자, 제 생각에는 여기서 일단 마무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차라리 3만 다이아 있으면은, 네? 전설 도전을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 어? 일단은 여기서 박수 칠 때 마무리를 하자고. <clears throat> 그게 맞잖아, 여러분들. 왜냐면은 이거 좆돼가지고 지금 세 번 돌렸는데 이거 얘네들 안 나와버리면 진짜 완전히 이거 맛이 가는 상황이야. 응? 제 생각에는 그게 맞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조금 브레이키를 걸어줄 때는 좀 걸어주고, 일단은 박수 쳤으니까 여러분들하고 또 오늘 좋은 추억도 쌓았잖아. 박수 한번 쳤으니까 제동 한번 걸어주고, 내일 방송에서 영웅 한 마리 뽑아서 4마리로 전설 도전 한 번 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저기 그 뭐냐 전설 제법 요렇게 가는 게 좀 맞을 것 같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본주 형님 <laughs> 방종하려 그랬는데 오셨습니까? 자, 일단은 빠져있는 영웅 변신 2마리밖에 안 남았고요. 일단 제법 2번 했는데 스크라이드 나왔어요. <laughs> 왜 형님 표정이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표정이 왜 그러십니까? 예? 아니 표정이 왜 그러세요 형님? NC가 사람 차별. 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단은 영웅 중복이 3마리가 있기 때문에 내일 영웅 중복 한 마리 더 뽑아서 4마리로 전설 도전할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뽑혀있는 스크라이드 제법 진행해서 컬렉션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주 형님하고 통화하고 버서커에 대해서 내일 뽑을지 안 뽑을지 방송 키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는 내일 한 12시 반 요 정도까지 출근을 해서 방송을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제발 교체 누르겠습니다, 형님. 제발 바츠 프린테사.
제발.
야, 이거 안 되면 한 번 남는데 좆대. 제발 진짜 마무리하자.
운명의 순환에는 처음과 끝이 있으니
야, 씨, 좆됐다. 야, 아니 이게 이렇게 안 되나? 아, 이 새끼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 마무리하자 진짜. 예? 아, 제발 진짜 씨, 두 마리 중에 한 마리인데 진짜 이거 안 나오면 좆되는데 진짜. 제발 제발.
그대의 미소를.
야, 씨. 야, 이거 지랄이다 진짜. 야, 제법에서 조져버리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이거?